안녕하세요. 캡틴타로입니다. 오늘은 연애 속마음 리딩 웨이트 타로 카드 8번 힘 카드 같이 공부해 보시겠습니다. 먼저 썸남 썸녀의 속마음입니다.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나의 이미지가 이 카드의 이미지라고 보시면 된다고 했죠. 그러면 여기 지금 두 주인공이 나오는데 이 여인에게 포커스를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상징을 보시면 사자의 입을 부드럽게 다루는 여인, 이 이미지로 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당신이 힘이나 감정을 강제로 억누르기보다는 사랑과 인내심, 이해심으로 다룰 줄 아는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상대방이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사자를 몽둥이로 막 후려 패거나 이러지 않잖아요. 입으로, 손으로 이렇게 다루고 있으니까, 아, 부드럽게 인내심을 가지고 이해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그리고 여인의 머리 위에 이렇게 메비우스의 띠, 무한대 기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당신의 무한한 잠재력과 지혜, 그리고 흔들리지 않을 영원한 인내심을 상징하며 상대방이 당신의 내적 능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결론은 요약을 하면 썸 상대방에게 당신은 온화한 카리스마와 내면의 강인함을 가진 매우 매력적인 사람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상대방은 당신이 어떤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고 문제를 지혜롭게 다룰 줄 아는 능력이 있다고 높이 평가하며 당신에게서 안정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를 얼마나 좋아하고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이 카드의 이미지처럼 좋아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상징을 보시면 먼저 머리 위 메비우스의 띠가 또 나왔죠. 이건 상대방의 감정이 일시적인 충동이 아니라 지속성과 성숙함을 갖춘 애정이라는 사실을 말해주죠. 여러분 이거 무한대인 거 아시죠? 영원히 가는 거. 그리고 이 사자의 모습을 좀 보세요. 너무너무 온순하게 여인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사자가 얌전해졌잖아요. 그래서 여성의 손길 아래서 차분히 얌전해져 있는 모습은 상대의 마음도 이미 큰 호감으로 안정되어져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면 상대는 단순한 호감을 넘어서 시간이 쌓일수록 깊어지는 진짜 애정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서로의 침착한 표정과 행동은 상대가 당신을 향해 서두르지 않으면서도 꾸준히 진심을 쌓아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라는 아주 긍정적인 내용입니다. 딱 보셔도 둘이 조화가 되게 잘 되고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썸남, 썸녀가 나와 어떤 관계를 계획하고 있을까? 이 카드 같은 관계를 계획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자와 사자가 이렇게 조화롭게 함께 서 있는 장면에서는 미래의 두 사람이 서로의 성향을 존중하며 균형 잡힌 파트너십을 만들어 갈 거라는 가능성을 나타내죠. 그리고 여성의 인내심 있는 태도에서는 상대방이 이 관계를 가볍게 보기보다는 책임감 있게 지속하려는 의지를 보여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경을 보시면 너무 평화롭잖아요. 그래서 바탕도 노란색이고 이 배경으로 펼쳐진 고요한 자연 풍경에서도 두 사람의 관계가 풍파보다는 평온한 흐름 속에서 점차 깊어지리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보시면 상대방은 당신과 오랫동안 지속되고 그리고 안정적이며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깊은 관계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는 진지하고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의미하고 단순히 짧은 만남이 아니라 서로의 성장을 돕는 그런 관계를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상대방은 당신과의 관계에서 신뢰와 존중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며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극복할 수 있는 단단한 관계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사자의 입을 맨손으로 잡고 있는 이 부분에서 신뢰와 존중이라는 키워드가 팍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신뢰가 없으면 이런 행동을 할 수가 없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연인의 속마음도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먼저 지금 사귀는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나의 이미지가 이 카드 속 이미지와 같다 이거예요. 그러면 사자를 보시면, 그러니까 여러분의 이미지는 이 여인이에요. 근데 이 사자의 포즈를 봤을 때 이제 여인이 어떨 것인가 하는 그걸 추론할 수 있는 거죠. 여성의 곁에서 공격성을 내려놓고 온순한 태도를 보이는 모습은 연인이 당신 앞에서는 경계심을 풀고 편안하게 자신을 드러낼 수 있다는 걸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자가 현재 연인인 거야. 그리고 이 여인이 지금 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성이 걸친 순백색의 드레스, 이 흰색 드레스를 보시면 당신이 연인에게 순수함과 안정성 그리고 신뢰의 느낌을 전달한다는 의미도 볼 수 있죠. 그래서 요약을 하면 연인은 당신을 마음의 균형을 잡아주는 사람, 그리고 감정적으로 성숙하고 자신에게 안정감을 주는 파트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곁에 있을 때 자신이 진정될 뿐 아니라 관계에서 흔들릴 때도 당신이 중심을 잡아준다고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나를 얼마나 좋아하고 있을까라는 질문에 이 카드가 떴다면 이 카드처럼 좋아한다고 보시면 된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구나. 그러면 자, 상징을 보시면 메비우스의 띠가 또 나옵니다. 이건 무한대라서 굉장히 오래되고 지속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죠. 그래서 연인의 감정이 반복되거나 잠깐 되거나 아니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이 감정이 꾸준히 이어지며 지속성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사자가 여성의 손길 아래서 온순하게 마음을 맡기고 있는 장면에서는 이 연인의 사랑이 순간적인 열정이나 충동이 아니라 신뢰로 안정된 애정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약을 하면 이 지금 현재 연인이 나에게 가지고 있는 애정은 일시적인 애정이 아니에요. 일시적인 애정이 아니라 시간이 흐를수록 더 성숙해지고 확고해지는 감정이고요. 당신을 향한 마음의 흔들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감정의 무게는 차분하고 강력한 사랑에 가깝습니다. 메이저이기 때문에 힘, 에너지가 강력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연인이 나와 어떤 관계를 계획하고 있을까? 상징을 보시면 이 여인과 사자가 딱 눈에 들어오죠? 그럼 이런 관계를 계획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둘이 조화롭게 함께 있는 모습은 연인이 당신과 장기적인 균형 관계를 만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죠. 여성이 사자의 본능을 조심스럽게 다루고 그러면서도 서로가 이렇게 조화를 이룬다는 점은 두 사람이 서로의 다른 점을 잘 보완하고 안정된 파트너십으로 발전할 가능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배경이 너무 평화롭고 아름다워요. 그래서 평화롭고 고요한 이 배경의 자연 풍경은 당신과의 관계가 어떤 사건이 막 일어나는 그런 파동보다는 꾸준하고 잔잔한 흐름 속에서 깊이를 더해갈 것이라는 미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요약을 해보면 연인은 당신과의 관계가 오래 그리고 안정적으로 이어지길 바라고 있으며 서로를 지켜주고 키워가는 파트너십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관계를 단순히 연애의 단계로 끝내고 싶어 하기보다는 같이 성장하고 버텨내며 미래를 함께 구축하는 관계를 마음속에 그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헤어진 사람의 속마음입니다. 나를 어떻게 기억하고 있을까? 라는 질문에 이 카드처럼 기억하고 있다 보고 말이 또 버벅거리네요. 보시면 돼요. <laughs> 자, 여인과 사자가 눈에 들어오죠. 자, 전 연인은 당신이 강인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이 두 가지 상반된 에너지를 조화롭게 다룰 줄 아는 당신의 내면적인 힘을 여전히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사자의 입을 부드럽게 다루는 여인의 모습이 이제 기억이 나는 거죠. 당신이 관계에 어려웠던 순간이나 그 전 연인의 격정적인 감정을 힘이 아닌 사랑과 인내로 다스려주고 기다렸던 순간을 기억하고 있으며 그 당신의 포용력을 가장 큰 이미지로 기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약을 하면 헤어진 연인은 당신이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상황을 침착하게 대처했던 사람이며 그 전 여인의 가장 원초적인 부분, 나빴던 부분, 폭력적인 부분, 이런 것도 사자로 표현되는 이런 부분도 이해하고 포용해 줄 수 있었던 유일한 사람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를 아직 그리워하고 있을까라는 질문이 나왔다면 상대방이 나와의 연애 중에서 가장 생각나는 이미지가 요 카드처럼 떠오른다는 겁니다. 그러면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둘이 조화를 잘 이루고 있잖아요. 배경도 밝고. 그래서 카드 속 상징을 보시면 여인의 머리 위 메비우스의 띠가 보이죠. 그러면 연인의 감정이 단순히 순간적인 추억은 아니고 여러분과의 관계가 지속성과 잔여, 남은 감정을 남기고 있다는 점을 상징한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무한대 기호가. 그리고 사자를 보시면 사자가 여성의 손길 아래서 차분한 모습으로 힘을 빼고 있는 장면에서 연인이 당신을 떠올릴 때 마음이 여전히 안정되고 편안해지는 기억이 살아있음을 의미합니다. 그쵸? 그럼 결론을 보시면 그리움은 분명히 존재를 하죠. 왜냐하면 나를 떠올렸을 때 이런 모습이잖아. 얼마나 평화롭고 좋아요. 그리고 무한대 기호 때문에 쉽게 사라지지 않는 감정입니다. 그리고 이 그리움은 갑자기 폭발적인 미련보다는 조용히 마음속에 남아있는 깊은 애착에 가깝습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남아있을 그런 감정이라는 거죠. 한 순간에 뜨겁게 감정이 흔들렸던 게 아니고 시간이 지나도 잔잔하게 계속 떠올려지는 감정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리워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 상대방이 다시 나에게 연락을 할까라는 질문에 이 카드처럼 연락에 대한 행동을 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카드 속 상징을 보시면 사자를 부드럽게 다스리는 모습이 있잖아요. 그러면 헤어진 연인이 즉흥적으로 연락을 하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신중히 천천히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렸다가 접근하려는 태도를 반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주변의 배경이 굉장히 평화롭고 평온하죠. 그렇다면 상대방이 약간 정신이 사납고 문제가 있을 때라기보다는 상대가 마음의 평화를 좀 되찾는 순간에 연락이라는 행동을 선택할 수 있겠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연락의 가능성은 존재를 하지만 이 카드의 키워드가 인내, 그 다음에 참을성 요거이기 때문에 충동적으로 움직이지는 않을 거다. 이 카드는 참을성, 절제, 조심스러운 접근을 의미하기 때문에 연인이 연락을 한다면 감정을 다 정리한 후에 혹은 스스로 확신이 생긴 시점에 아주 조심스럽게 연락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절대 갑작스럽고 감정적인 연락, 즉 이렇게 술 먹고 연락을 한다던가 아니면 갑자기 밤에 센치해져서 자니? 이런 연락은 아니고 상대방도 충분히 상황이 괜찮아졌을 때 이유를 만들고 천천히 다가오는 연락의 그림이 더 강하죠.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8번 카드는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카드에서 뵙겠습니다.